기역.
기역.
그리고 니은. 니은.
니은.
디귿.
디귿?
어. 디귿 써봐, 이제. 디귿. 오, 또 이제 리을.
리을.
리을. 할 수 있어, 하율이.
여보요?
응. 오, 리을 잘했어. 근데 요게 없어야 돼, 하율아, 요거.
응. 어때?
한번 써볼까? 다시?
아니. 그 다음은?
할 수 있어. 리을, 리을. 그 다음 미음. 그럼 미음.
미음.
미음. 에? 그건 이응인데? 동그라미.
미음?
어, 미음은 네모잖아, 네모. 미음. 오, 잘했어요.
미음.
그건 이응.
이응.
응.
미음은?
미음은 이거, 네모.
이응.
이응은 동그라미.
여기에 이응이야.
응. 응.
다 했다.
다 했다.